응. 아무 피해도 받지 않고 트랙일 보스전에서 승리하세요. 원골 파괴하고 아무 피해도 받지 않고 트랙이 보스전에서 승리하세요. 50피트. 아, 뭔가 이런 스테이지별로 할수 있는 도전 과자 같은 것도 있구나. 따로 얻을 수 있는 거 있나 싶어서 알아보고 있는데. 에. 그렇구나. 아 잠깐 그러면 이걸로 스테이지 개수를 확인할 수 있지 않아? 스테이지 하나당 두개 정도 있으니까. 셋. 그니까 5, 6, 7, 8, 9, 10, 11. 충 스테이지가 열한개 있다는 뜻인가? 뭐 아무튼 시작하자. <laughs> 이 꿈속 세상에서 벗어나야지. What does an awesome 어 저건 저건 었으시가 됐어. 뭐그치 휴식을 취해야 자면서 깨지. So, realize... 뭐야 이... 배경음은. a p p <laughs> 시나몬이 손가락 튕기니까 팅 소리 나는 거 웃긴다고 봐. 어. 왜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너, 너 뭐야? 왜 그래? 오이. Snap out of what? 자기도 이게 이상하다는 건 느끼는구나. Totally got caught by Corsica. 그렇죠? 저번에 얼굴을 얻어 맞는 걸로 끝났으니까. 오이오이또 아. 잠들었다는 거는 몇 번씩이나 잤다는 거야? 아니, 어떻게 취조 중에 잠을 잘수 있지? a i 아, AI? 아 스펙트라. What's the obsession with y 아, o 그러고 보니까 쿠시카는그 정보를 모른다 했었는데 그 정보에 접근 권한이 없다 그얘기 있었어 음. <laughs> 거봐 어, 마냥 무시 못할 소리는 또 아닌가 보네 t first thing tomorrow is your last chance to come clean. Get the Spectre n o 근데 무기도 없고 더블 점프는 가능하지만 역시 무기 없는 게 크지 않을까? 808은 u h 어? 뭐 설마 808이 808? 아. 저번에 저 스틱 을 가져간 게 808이구나. 어쩐지. 코르시카한테제압당하고나서사라졌다 아, 싶었는데. 아, 페퍼민트가 차이를 칭찬하고 있어. 괜찮은 일이야. 어? 그 연결된 사람에 따라 색이 바뀌는 거야. 저 부품들은 어디서 나라는 걸까? Let's make some noise. 어차피 철장 안에 있으니까 상관없. 아니, 나 차이가 부수고 튀어나오나? 아 평화롭다. <laughs> 청소러가 너무 귀여워. <laughs> 신발을 신었는데 아픈 정도면 얼마나 세게 박은 거야? 그러게. 아, 그러고 보니 이번에는 미션 브리핑 해 주는 게안 나오겠네. 좀아깝다 Hey, 응. i 아, 형이 죄다폐기가 Wait, I got it. I should find c o r s Let's go. See if you can figure out where she went. 뭐 평범하게 생각하면 그냥 사무실에 있지 않겠어 아무래도 아이템 같은 거는 뭐 없어 보이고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구만. 자, 나이프 갱스 도약도 없고 어, 떨어질 뻔했다. 다음에는 저쪽으로 걷는, 가는 건가? 아 보안부라 어, 보안부니까 그만큼 모르겠다 강한 적들이 나올지 아니면은 퍼즐 요소가 심할 이런 젠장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이거 코르시카가 만들었다는 얘기가 있었지 맞나 코르시카가 기획했다 했었나 아무튼 잔조가. 저 레이저를 얘기하면서 코르시카가 어쩌고 했었어 어. 소동 일어난 거면 주인공이 탈출하는 걸 알았나 보네. 뭐라? 아 뭐야 카메라 있었잖아. 그럼 들키겠네. 코르시카한테 가고 있다는 거를 걔도 알고 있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변화랄 게 없어. 자 이걸 들어가면? <laughs> 우와, 이게 보안부라고? 뭐 hey, 에 뭐야? 아. 어? h e o e t h e o n f the s e i t y p r o b 아, 아. Security problem? You heard the boss? Wait. Why they sending Project Armstrong subjects to fix the security system? What? You don't 그냥... know me. I'm. Hi. Shut up and play along. I'm here to fix the security thing. 어. Good, cause no one's getting out of here till that's done. 어, Central elevator won't even move until security nets are connected. <m> yes, you gotta have those doc. security codes for sure. Nodes, man, not codes. Anyways, three rooms of them in here. Guess you might as well get on getting. Tome and Tanka, Lishima, so you can never live. c h i g u e s s we got a job to do. First n o d s across the elevator. Elevator, c o m h a r d labor. I'm soon going to h a 코르시카 짜증남 최고 보안인가 아, 최고 보안인가 등급 유지와 관련하여 전 직원에게 다시 한번 알립니다 외부인을 직원으로 착각하기가 얼마나 쉬운지알고 있나요 다음 단계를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신원 증명을 요구하세요 아이디 패치는 장식으로 있, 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부서에서 보낸 직원일 거라 넘겨 잊지 마세요 문을 열었을 때 누가 뒤따라 들어오지 않는지 확인하세요 필요하다면 뒤따르던 자를 땅에 쓸어들이고 도망쳐서 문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세요. 직원인지 아닌지 판별할 수 있을만한 질문을 가볍게 던지세요 예, 반델레이 자임패서 경쟁사의 비밀을 빼돌리기 엄청 재밌다 그렇지? <laughs> 스파이인 척을 하라는 건가? 아, 말씀드린 팁을 활용해서 근무 공간을 안전하게 보호합시다 코르시카 기껏 생각해낸 게 이거야? 근데 스파이인 척을 하다가 정상적인 직원한테 걸리면은 너 스파이지? 이러면서 의심당하지 않을까? 그거랑은 상관없나?

I can do math. 얘네 둘에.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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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켜지지는 않지만 켜지지 않으면 그냥 갈수 있나? 아 이거 설마 돌아올 때 켜지나? 그럴 것 같은데 삐이 일단 갈 때는 아무런 문제 없으니까 어서 가자 <목소리> 전투가 좋았어 <목소리> 일단 지쉴드 같은 거써려야 되나? 저사 되니까 아 진짜 아 깜짝아 저 레이저 진짜 너무 딜레이가 없어 라 뭐나 됐네. 다음. 에? 뭐야? 뭐야, 이사브라이 갑자기 이렇게 새로운 애를 내보내면 좀 곤란한데요? 어떻게 잡아야 되지? 어? 발톱을 으쌰! 맞다! <laughs> 그럴 것 같았어! 저거, 검 집에 넣고 있는 동안 구독하면 안 되겠지? 됐어. 그의 모논 같은 데서도 보면은, 뭐야, 특수납도 그게 저런 식이잖아. w h 어, 뭐야? 피니쉬 연 아닌가? 어, 아, 아닌 거 같은데, 아직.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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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리플로 대미지 거의 안들어는것 같은데 어? 이어아 아, 피니시 그거다. 피니시 장면 아, 기에 <laughs> 아지오. 오마이너로 하다 댄 담에 소. 어? 아, 모 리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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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못했다. 아, 깜짝 아. 어? <laughs> 아? <laughs> 이 어? 어? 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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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라! 됐다 큐. 저 오른쪽에 뜨던 문구가 신경쓰스에서 제대로 집중을 못 했다. 아, 근데 점수가 시라니 나름 잘했잖아. 처음 만나는 저걸 상대로도 열심히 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아? 왜? So these are the note. 아. 싱크? 줄메스터에 무슨 기능이 들어있냐 그렇구만 이런식으로 페퍼민트를 사용해서 고쳐라 스파카토 런처? 아 런치? 다음 이쪽이지 카카! 아아 아 마지막은 커다란 스위치다. 이거는 응원 단식 리듬 게임으로 처리하는 거지? 와이 됐다. 어 간단한데. 이걸로 <웃음> <웃음> 자, 내가 무슨 말 하려는지 까먹었어. 아 그래 이정도로 수리가 되면은 생각보다 간단하겠다 적들이랑 싸우는거야 뭐 언제나 있는 일이고 거봐 이거 작동될 줄 알았다니까 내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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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까 사무라이의 공격을 막고 왔다고 너희들 같은거 무섭지 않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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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리듬감 잘 알지? 한국인이라면 이 리듬감을 모를 수가 없지 어 아, 점프 패드로 올라가는 건가? 기어만 좀해수할게요둘 됐다 어디 뭐 들릴만한 곳 같은 것도 없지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야, 공간이 넓다 보니까 어디 아이템이 떨어지는지 잘 모르겠다 게다가 보라색이라서 like 얻어야 되는 go. 아이템들도 대부분 보라색이란 말이야 아. <laughs> 음, 나는 기술자로서 한마디 하고 싶은 것도 있긴 하겠구만 자, 지실 들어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 너는? 뭐니? <laughs> 물건을 노드로 옮겨야 돼자 그럼 내가 열어줄게 okay. 자 열었어 <laughs> 이걸 올려줘야 되나? 아 근데 이 물은 진짜 뭘까? 아직까지도 저 불을 지나간 적이 없어 아마도 다음 동료가 저 불을 없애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게 코르시칸가? 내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코르시카가 뭔가 엄청 동료가 될것 같은 비결이라서 안되면은 그게 더 신기할 것 같아요 이제 코르시카 말고 다른 간부라고 해야되나? 어 다른 간부가 동료가 되면은 그게 더 충격적일거야 나. 게다가 코르시카가꼭 뭐 동료가 되었으면 한단 말이야. 외모가 뭐랄까. <laughs> 코르시카도내 취향의 캐릭터라서 따지고 보면은 페퍼민트보다 더 취향 저격일지도 몰라. 반드시 아군이 되어줬으면 하는데. 자 전투다. 끝. 그 연출 이 나왔다는 건 끝난 건데. 아 이번 판 누가 느낌이 안 좋네. 계속 공격 받아서 그런가? 일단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고 보자. 여기 근처에 아이템을 어 잠깐 지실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다. 컷! 자 여기엔 뭐가 들었을까? 일단 상자, 기어, 그랬어리버브코없고 한... 끝. 여기를 통해서 저 위층으로 가는 거고. 근데 여기 상자가 있으니까 이것만 먹고. 자, 잔, 잔! 거의 다온거 같은데, 진짜 대체 누가 이딴 식으로 디자인을 해놨을까? 보안부가 출동할 때 위험하지 않아? 이거 <laughs> 한번 더 적들이랑 싸우는 데 아, 어떡할까? 잠깐만, 일단 공조부터 어떡하지? 안 통할 지이안통한다안할나 통할, 나 통할, 나 통할, 나어할나 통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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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할, 나통지나 통할, 나 통할, 나통지 큰 집에 가 있어가지고 계속 공격을 먹혀서 무슨 수 있었던 건가? 신기하네. 전화 깨질 줄은 몰랐어. c 아, a Let's go. 아대자지실드두 개. 잠깐, 그럼 한번 더. 어, 이걸로도 지실드가 금게 가긴 한다. 왔. 어? 일단 사무라이 무시하고 실드가 내려와 내려와 공중에서 <laughs> 톰버를 잘못 입력하셨다 생각 없이 버튼 연타하면 꼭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야 야, 세요아 세모레 Y를 누르면 내려오긴 하는데 아안 보이는 데서 그런 기술 쓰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아 잠깐 마지막 와킬 막타가 살짝 한박자 늦게 나가는게 적응이 안되네 그래도 어떻게 이래수로 해냈다 좋았어